아,
어허.
해금 맥크리 내리세요.
아, 내가 왔구나, 일로. 나 그럼 그냥, 그래.
베베베베베베베.
저 금방 짜파게티 먹어서 기분이가 굉장히 좋습니다.
왜 그러 진짜?
에? 왜, 왜?
화난다.
여기 호거로 있잖아. 호거 할래, 희정? 호그 나을 것 같은데. 낚시를 할만하고. 형, 신형 어디 갔어?
왜 왜 왜? <clears throat> 호구하라고?
호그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낙사도 쉽잖아, 여기서.
니맵 아니잖아.
다음만 더.
뭐 해야 되지 딜러? 딜러 할 줄 아는 게 없어 나.
내가 아까? 내가 탱커
그건
그럼
내가 할까?
할래?
내가 뭘 해야 돼?
<laughs> 이 새끼 그건 또 싫어. <laughs>
아니 너 해. 나 상관없어.
꺼져. 아, 그래?
응.
아사 들러야지.
아 그레이프하르트 이거 스킨 아 못 바꾸네.
민서 왔는데?
아 맞다 맞다.
근데 나도 이 판하고 갈 수도 있어.
아, 그럴 수 있.
나는 집 가야지.
뭐야, 야 둔피 노는데?
어, 오른쪽에 둔피 있어.
야, 거점으로 와. 그냥 거점으로 와. 그냥 거점으로 와. 그냥 거점으로 와.
나이스.
아, 수영 거기서 뭐해? 어, 형 거기 힐 안. 아. 아니, 침수형 살리고 나 죽는 거 실화야?
몸통 박치기?
왜 자리야가 끌리냐?
메르시 필.
차가워.
난 내가 메르시랑 안 하면 존나 물게.
메르시 필.
아이고,
아.
메르시 짤.
개피 개피 라인 개피. 나이스.
뭐 어떻게 들으란 말이오.
아니 근데 저 T, 티오티 저분이 마스터래.
됐어?
음, 나 자꾸 병신짓 하는.
아 살려줘.
우리 라인 케어 해야 돼.
어,
아. 아, 나, 나 죽인다.
와우.
아.
나 죽어. 메르시아.
와, 이
아 이건 어쩔 수 없었다.
공원,
내가 못한 게
아, 이렇게
공원을 다 넣어.
아니라 민수가 잘했네.
걸리냐.
아, 우리 힐러를 물만한 트레가 있구나. 모르잖아.
열심히 물고 있, 열심히 물고 있어.
와, 지우 왜 이렇게 잘 재우냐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지우가 메르시 힐 존나 안 줘가지고 메르시 잡기가 싫어.
야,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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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치야, 라인 옆치.
아,
메르시 짤.
아 왜 이게 씹혀?
그만하네.
힐러, 힐러 다 짤, 힐러 다 짤, 힐러 다 짤.
이게 돌진 이거 한 번. 아 이거 어이가 없네 진짜 아까부터.
우클릭 빠져.
민서 왜 껐지?
아, 다 있었는데.
실안 보여, 실안 보여.
아, 저걸 살렸네. 아.
뭐야, 나 차, 씨발. 아, 이 새끼 뭐지?
음, 잘강.
미안해. 못 살려.
아니, 이게 왜 죽어?
아이고, 아파라.
진짜.
어?
아, 잘못 눌렀다.
승우띠, 우리 자리 아니라서 좀 사려야 돼. 호그라서, 어, 호그라서 니 케어가 일도 안 돼, 진짜.
그런 것 같아.
너 혼자 살아야 돼. 혼자 힐 받, 힐, 힐 받으면서 살아야 돼.
나의 이 돌진 본능을 억누를 수 없어. 아니요.
야, 민서 껐는데?
네, 그래서 카톡, 카톡 나왔어요. 아이, 아이.
끝나면 말해주래?
뭐라고요?
끝나면 말해주래?
배 간다는데요?
지랄하고 있네, 씨.
아, 나 진짜 맛집이야. 호그도 있고 겐지도 있잖아. 아, 뭐야. 겐지도 있고 둠피도 있잖아.
돼지반.
싼 맛집이야.
아, 뭐야, 씨발, 이게 왜 맞아.
아, 뽕겐지, 씨. 아, 이거 솜브라 해야 되지 않냐, 딜러? 지원아, 솜브라 보여줘.
저 왜 이렇게 힘이 없냐?
아, 이런 판은 버리고 단판 뽑아야 될 것 같아.
어?
이것만 도저히 안 돼.
지원아, 솜브라 잘하잖아. <laughs>
나 힐 좀.
나 주고 있어, 주고 있어.
상대 라인 궁 있을 것 같은데.
어, 어, 나 이거 잘못 썼다.
그냥 쭉, 아, 쭉 가자, 쭉 가자, 쭉 가자. 마지막이야, 마지막이야.
아, 씨발, 이거. 아.
어, 라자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아, 라인 하면?
아, 파멸, 진짜, 이번 나다.
음. 개 힘들어. 어쩜 계속 밟아야 된다.
메르시.
겐지 해킹이야. 겐지 해킹, 나이스.
겐지컷.
어, 우리, 우리
메르시퍼.
아, 다
어,
지금 거의,
죽었어.
우리 라인 케어.
거의 있는 게 없다 해도 틀린 말이 아닌데?
아이고.
아, 에바야, 이거 못해.
아.
오, 라인 혼자 못함.
혼자라니. 지원아, 내가 여기서 호그할게.
오케이. 내가 딜하면 안 돼.
브리기테 일 아니잖아.
탱탱탱. 지원아? 오케이, 오케이. 지원이 맥클 잘하지.
아, 라인 말고 다른 탱커 재미없는데?
아, 루시 해볼까?
라인 한다 그냥. 루시오 좋지.
루슈 좋아, 루슈. 파라가 나오나?
파라
아, 안 나.
아, 왜
봐.
이거 나와.
맨날 일을 일한다. 아, 근데 위도우 나왔어. 위도우 짤.
아, 뒤에 둔피.
나왔고.
아, 뭐야, 이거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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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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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.
메르시 파라 해줘. 조금만 주고 딴 데 줘도 돼.
아, 나 산다. 아, 깼다.
수영, 수영, 거기 안 돼.
나이스.
그냥 거점 먹자.
거점 이거, 거점 밀어. 거점에서 밀어. 어, 거점에서 밀어야 돼.
그래 죽. 아, 까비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응.
출격 준비.
아폭 날렸다 얘네 그냥.
아, 파라 뺄게 그냥. 연습 맥크리 들었네. 뒤로 좀 빠져. 뒤로 좀 빠져. 우리 너무 앞이야.
어.
내 흰방.
맥크리다, 맥크리다. 희망 맥크리, 희망 맥크리.
빠져. 저 망치 쓸 것 같은데?
라인컷.
아씨.
겐지 짤. 맥짤.
개봐야 이거.
아나 다운, 아나 다운.
메르시 다운.
마무리?
뭐야.
나이스.
저, 저, 라인, 저, 라인.
라인 왜 저기 있어?
<laughs> 라인 저기 있냐?
예, 낙스 대비하고 절로 오는 것 같은데.
은수 위도우.
노. 이거 울터, 울타 좀 부실까, 낚시하기 편하게.
아나 수면체 빠졌고.
겐지 거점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라인 반, 아니 말이 겐지 반.
위도 정면. 위도 위도 정면에 거점 다리 쪽에.
아,
위도 잡아야 된다. 저 프리딜이다. 저 어차피 못한다.
나이스.
오케이.
나이스 나이스.
어, 이번엔 루시오 할까, 브리기테 할까?
<laughs>
우리 뭐였지? 다음 게? 데뷔?
야시장.
나중에.
음... 루시우 괜찮고 브리기트 둘 다 괜찮아.
아, 근데 애들이 정면으로 오면 답이 없어가지고 그냥 루시오는.
아 근데 공아님 라인 잘하긴 해. 근데 저분 약간 라인에 대한 그 자, 뭐라 해야지? 자존감이 약간 떨어졌나봐.
난
너무
나 때문에 나
못하지만
집중하는 그런 느낌이야.
때문에 나 때문에 그런가?
자신감은 있어.
<laughs> 형이 형이 너무 막 어 그 낙사시키고 맨날 그래가지고 그렇잖아.
<laughs> 아니 솜브라 때문에.
하, 솜브라 죽여버리고 싶다.
나?
아니야, 아니야, 솜브라를. 솜브라를.
지랄하고 있네.
호그디바.
이거 거점에
정면 둔피, 거점 둔피. 뭐야?
너 맞춰놨어.
그냥 거점 안에서 자리 잡고 싸우자. 밖으로 나가지 말고.
아야!
어, 아, 공아 형!
메르시필 메르시필 메르시필.
메르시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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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아.
안 되겠네. 이거 디바 어떻게 하는지 보여줘야겠네.
아, 메르시만 짜.
어.
어?
준비 돈다, 준비 돈다, 준비 돈다.
주세요.
확인 확인 확인. 어, 어 말해 말해.
형 이제 안 죽을 거야.
왜 왜 왜?
내가 다 먹을 거거든.
뭔 소리야? 뭘 먹는다는 거야?
정면에 디바.
겐지도 있어.
왼쪽에 호그 하나. 뒤로 빼자, 뒤로 빼자, 뒤로 빼자.
둔피 뒤에.
왜 내가 끌리지?
겐지 튕기기 빠졌다.
왜 내가 끌리지?
뒤에 둔피 있다. 오른쪽 뒤에.
이거라 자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호그 넣어. 아, 아, 아니, 아니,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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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
메르시 개피야.
아이고, 늦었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근데 이거 스킬 다 빠졌어, 잡아.
어딨냐? 호끌, 호끌. 나이스.
가는 중, 가는 중. 정면, 정면 겐지 디바.
정면 견제, 오케이, 오케이.
정면 겐지 디바 메르시.
늦었다.
아, 우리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우리 안 죽어.
한 대, 한 대.
겐지 짤, 겐지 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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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메르시 끌! 나이스.
여기서 때리는 중.
진짜 아파.
이것도 너.
힐러 없어요, 저희.
아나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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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부터. 호그 지켜, 호그 지켜, 호그 지켜야 돼. 아이.
토르비욘 뭐야, 은수, 이 새끼.
<laughs> 멘탈 타졌나봐. <laughs>
<laughs>
야울. 어우, 야. 이쁘게 눕혔다. <laughs> 뭐야, 숨은 서비스야? 주고요.